안녕하세요. 시계 유튜버 시튜버 이은경입니다. 저는 지금 스위스 제네바의 팔렉스포에서 열리는 SIHH를 취재하고 있는데요. 제가 원래는 여러분 영상을 단 하나만 촬영하려고 했는데 예거 르쿨트르에서 너무 좋은 기회를 주셔갖고 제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할 시계 중에 하나인 예거 르쿨트르 마스터 울트라 씬 문 에나멜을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시계입니다. 예거 르쿨트르가 Pre SIHH로 이 시계를 소개하면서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시계 마니아들 사이에서 JLC 울씬문이라는 줄임말로 불리는 그 모델의 최신 버전입니다. 먼저 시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직경 39mm고요. 그러니까 이 케이스 직경은 39mm예요. 그래서 약간 동양인들에게도 더 잘 어울리는 이상적인 사이즈고요. 소재는 화이트 골드입니다. 네, 더 이 반짝임, 이 폴리싱의 정도가 다르죠. 그래서 이 시계의 이름이 마스터 울트라 씬 문 에나멜이라는 이름을 보면 이 시계를 더 잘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마스터 울트라 씬 라인이고 여기 moon phase가 6시 방향에 있잖아요. 그리고 블루, 이 블루가 바로 그냥 다른 블루가 아니고 에나멜 블루거든요. 또 이제 이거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 그냥 에나멜이 아니고요. 이 에나멜을 입히기 전에 guilloche를 먼저 한 거예요. 다이얼에다가 guilloche를 일일이 수작업으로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그 에나멜 파우더를 3번 정도를 입혀서 반투명한 블루 상태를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이렇게 환상적인 블루 컬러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죠. 정말 이 시계가 Pre SIHH 나왔을 때 왜 화제가 됐는지 여러분도 이제 조금씩 아시겠죠. Moon phase를 살펴보겠습니다. Moon phase 속 달의 모습을 보면은 폴리싱 처리한 화이트 디스크가 이렇게 별이 가득한 배경 속에 이렇게 떠오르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우리 그 달의 주기가 29.2분의 1일, 29.51 막 이 정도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맞게 이 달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해서 moon phase 다이얼이 진짜 잘 안 보이긴 하는데요. 지금 옆에 사진을 띄워드릴게요. 이 사진을 보시면서 더 이 디테일이 정말 얼마나 아름다운지 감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이 시계의 moon phase 조정은 이 크라운 옆에 있는 작은 corrector가 있거든요. 이거를 별도의 도구를 이용해서 누르면서 moon phase 날짜를 조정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번 울트라씬 문 에나멜은 기존 마스터 울트라씬 컬렉션의 디자인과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요. 다이얼 보시면 기존의 그 아워 마커보다도 조금 더 길이가 좀 길어졌고 조금 더 이렇게 thin해졌다고 했죠. 좀 얇아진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12시와 3시, 6시 방향, 6시는 좀 조금밖에 안 보이지만 3시, 9시, 12시 방향은 이렇게 두 개가 있고 다른 아워 마커들은 한 개씩 있는 건데요. 이거 다 화이트 골드로 만들어진 거고 hands까지도 gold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제 back case를 살펴보겠는데요. 이렇게 뒤에를 이렇게 보시면 아름다운 gold rotor JL 이렇게 돼 있는 아름다운 gold rotor가 보이죠. 그래서 이 시계에는 caliber 925-2가 장착되었는데요. 기존 울씬문에 들어갔던 925와 조금 다르게 power reserve가 조금 더 올라간, 그래서 이 시계는 70시간이거든요. 70시간 power reserve가 되는 movement 925-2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매틱 맞고요. 사파이어 크리스탈로 해서 보이고, 이 시계는 이제 limited edition 100개인데 이렇게 넘버가 돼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진짜 이 뭐 제네바 스트라이프 treatment 한 것까지 정말 디테일이 짱이죠. 그래서 100개밖에 왜 안 만드셨나, 네, 아쉽습니다. 근데 제가 이게 울씬문이잖아요. 울씬문인데 두께 이야기를 안 했어요. 이 시계의 두께는 10.04mm라서 이렇게 굉장히 얇죠. 이렇게 얇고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매우 얇아요. 그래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되게 얇은, 매우 얇은 디자인. 네, 울씬문이고 울트라씬, 마스터 울트라씬 라인이니까 기존의 그런 시계들보다도 이렇게 moon phase가 들어갔는데도 이렇게 10.04mm라는 거는 있을 수 없는, 다른 브랜드 못하죠. 몇 개 있기는 하지만 예거니까 가능한 그런 기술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10.4mm고 아까 뭐라 그랬죠? 케이스 직경은 39mm입니다. 제가 이제 드디어 시계를 차봤는데요. 네, 39mm 사이즈고 되게 얇아서 착용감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게 100개 limited edition인데 사실 제가 이제 리뷰 몇 번 했잖아요. 근데 다들 가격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그냥 4천만 원대 정도로 알아주시면 됩니다. 네, white gold로 만들었고 moon phase가 들어있고 에나멜 다이얼이니까 제가 리뷰하면서 처음으로 가격 알려드렸죠. 지금 보시는 제품은 마스터 울트라씬 퍼페추얼 에나멜입니다. 이 제품도 울트라씬 문 에나멜처럼 guilloche로 이렇게 sun ray 다이얼처럼 다이얼을 한 후에 에나멜을 입혔고요. 여기 보면 날짜와 요일과 월을 나타내는 perpetual calendar의 이 작은 창들에도 다른 패턴의 guilloché 패턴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더 세련돼 보이고 시크해 보이고 좀 더 모던해 보이는 정말 최고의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39mm의 white gold로 만들어졌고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butterfly buckle이 돼 있으면서 여기는 이렇게 네, 로터가 보이시죠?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핸드폰으로 찍는 영상이라서 막 그렇게 잘 보이진 않으니까 제가 사진으로도 또 계속 보여드릴게요. 한 번 더 자세히 보여드리려면 이렇게 네. 잘 보이시죠? 그래도 네, 저는 그렇다고 꼭 10시 10분에 맞춰서 찍고 그러진 않거든요, 여러분. 네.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그 마스터 울트라씬 에나멜 라인 중에서 3개의 제품이 나왔는데요. 아까 보여드린 moon phase가 있는 제품, perpetual calendar가 있는 제품, 그리고 이렇게 뚜르비용이 있는 게 나왔는데요. 뚜르비용만 50piece 한정 edition이고 Moon phase랑 perpetual calendar는 100piece씩 부티크, 오직 부티크에서만 판매한다는 뜻이거든요. 부티크 에디션으로 출시가 됐는데 이 시계는 진짜 영상으로 보셔야 돼요. 이 tourbillon 이렇게 뛰는 거 보이시나요? 그냥 tourbillon이 아니라 이 시계는 이렇게 보고 있으면 이 세 개의 이 바늘들이 돌아가면서 초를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위에 12시 방향은 날짜를 알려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역시도 guilloche를 한 후에 enameling을 한, 반투명 enameling을 한 blue dial이 인상적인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사실 얘는 가격을 알려드리면 좀 그렇고 제가 사실은 잘 몰라요. 네, 울신문만 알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비싼 모델이긴 하지만 네, 여러분 되게 멋있죠. 이거 진짜 이렇게 저는 이렇게 tourbillon이 돌아가는 걸 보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기회에 제가 리뷰를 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네, 여러분한테 그리고 이 영상을 제 채널에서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예거 르쿨트르의 2019년 SIHH 신제품인 마스터 울트라 씬 문 에나멜을 보여드렸는데요. 그것과 함께 울트라 씬 에나멜 3종을 함께 보여드렸어요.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여러분 아시죠? 제가 지금 무슨 얘기할지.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제가 지금 SIHH를 끝내고 집에 가면 시차 때문에 매우 힘들겠지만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하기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여러분 저를 앞으로도 많이 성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